여러분들은 지인과 주로 어떤 선물을 주고받으시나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회사에서도 공식 주정뱅이가 되어버린 술벽은 생일이면 오만 술을 선물받곤 한답니다. 생일뿐이겠어요? 종종 해외로 출장을 다녀오시는 회사분들은 술벽과 술팽을 위해 그 나라의 술이나 면세점에서 파는 술을 사다 주시곤 한답니다. 먹이를 날라다 주는 어미새처럼 술을 자꾸 물어다 주시는 거죠. 선물 받은 많은 술 중에 술벽의 시선을 가장 사로잡은 술이 있었는데요. 바로 대만에 다녀온 회사분이 사다 주신 위스키 샘플러 육 종입니다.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술 좀 아시는 주정뱅이 분들이라면 대만 하는 순간 오늘의 술을 눈치채셨겠죠? 원래도 맛있지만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술의 세계, 오늘은 카발란입니다. 카발란은 대만의 식음료 기업인 킹카 그룹이 만든 위스키 브랜드인데요. 카발란이라는 이름은 증류소가 위치한 대만 이란현의 옛 이름인 카발란을 그대로 따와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이 있죠? 세계적인 사랑을 받는 스카치 위스키나 아이리쉬 위스키는 쌀쌀하고 건조한 기후를 지닌 나라에서 생산되는데요. 이들과 정반대인 아열대 기후를 가진 대만에서 어떻게 훌륭한 위스키를 생산할 수 있었을까요? 실제로 대만의 위스키 증발량은 스코틀랜드 위스키 증발량의 약 다섯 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온 다습한 기후는 증발량이 많은 대신 숙성을 빠르게 진행시켰죠. 숙성을 오래 할 수 없는 데다가 증류소의 설립 연도도 얼마 되지 않다 보니 카발란 위스키는 숙성 연수를 표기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숙성 연수를 표기하지 않는 위스키를 나스 위스키라고 한답니다. 그렇다면 이 카발란 위스키는 어떻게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쳤을까요? 이천십 년 일월 스코틀랜드에서는 모두가 놀랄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스코틀랜드의 국민 시인 로버트 번스를 추모하기 위한 행사인 번스 나이트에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영국과 스코틀랜드의 위스키를 제치고 카발란 위스키가 일 위를 차지한 것이죠. 앞서 미국 와인 편에서 신대륙 와인이 콧대 높은 구대륙 와인을 꺾고 일 위를 차지했던 파리의 심판 사건과 비슷하죠. 이를 기점으로 카발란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카발란의 라인업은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세 종류를 파헤쳐볼까 합니다. 우선 카발란의 근본 카발란 클래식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대만 최초이자 카발란 증류소 최초로 출시한 위스키인데요. 병의 모양은 대만을 상징하는 건물인 타이페이 타워 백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도수는 사십 도 정도로 가장 큰 특징은 망고의 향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부드러운 텍스처에 망고의 달콤함과 시트러스함이 감돈다고 해요. 다음은 카발란 콘서트 마스터 포트 캐스크 피니시입니다. 포트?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앞서 주류사전 포트와인 편에서 소개했었는데요.
와인을 발효하는 중간에 브랜디를 첨가해 만든 주정 강화 와인입니다. 이 포트와인을 숙성한 cask에 위스키를 담아서 숙성하는 거죠. 포트와인이 달달한 만큼 포트 cask에 위스키를 숙성하면 달달한 풍미가 강하게 올라온다고 해요. 이 콘서트 마스터 포트 캐스크 피니시는 아메리칸 오크 cask에서 처음 숙성을 진행하고 포트 cask에서 숙성을 마무리하죠. 도수는 사십 도 정도이고요. 뚜껑을 열면 달달 상큼한 향이 확 퍼지고 바디감이 풍부하며 베리류나 잼 같은 농밀한 단맛이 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발란 솔리스트 올로로소 셰리 cask입니다. BTS의 RM이 즐겨 마신다고 소개하기도 했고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에 출연해 지금은 눈에 보이면 사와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인기가 많아진 술이죠. 카발란의 솔리스트 시리즈는 증류한 후에 물을 타지 않은 위스키인 cask strength 위스키이자 하나의 cask에서 나온 위스키를 병입하는 single cask 위스키입니다. 물을 타지 않은 위스키답게 도수는 오십팔 도 정도로 높은데요. 포트와인과 같은 주정 강화 와인인 셰리 와인 cask에서 숙성한 위스키 원액을 그대로 병입했습니다. 졸인 과일의 달달한 향과 견과류 향이 부드럽게 올라오고 높은 도수답게 spicy한 맛이 나지만 꽤나 부드럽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최애 카발란은 무엇인가요? 위스키에 갓 입문하는 주정뱅이들에게 추천해줄 카발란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술벽과 술팽은 조만간 카발란 샘플러 리뷰 영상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질술하세요.